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엠비엔 뉴스파이터에서 단독으로 공개된 감동적인 인터뷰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이 어머니께서 출연하셔서 아들의 성공 뒤에 숨겨진 특별한 사랑과 양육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요. 인터뷰 도중 어머니께서 눈물을 흘리시며 그간의 사연을 전해주셨고, 진행자 김명준님은 "정말 멋진 아들을 키우셨다" 고 진심 어린 칭찬을 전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손태진 어머니의 깊은 사랑과 아들을 위한 헌신이 어떻게 한 예술가의 성공을 이끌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계의 끝판왕, 바로 진해성의 새 앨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가요계에 충격파를 던질 만큼 강력한 주제를 담고 있는데요. 바로 한국 부모님에 대한 찬사입니다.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을 노래한 이 앨범은 팬들을 향한 대담한 선물이자 진해성의 음악적 혁신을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과연 그가 이번 앨범에서 어떤 새로운 도전을 선보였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진해성이라는 이름이 낯설지 않다면 당신은 아마도 그가 트로트 음악계를 뒤흔든 가수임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깊은 감정을 전하며 그가 무대에서 선보이는 퍼포먼스는 언제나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하지만 이번에 진해성이 선보이는 새 앨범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선 음악적 경계를 넓히는 예술가임을 보여줍니다. 주제는 한국 부모님에 대한 찬사로 가요계에 또 한 번 충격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가 선택한 이 주제는 과연 무엇을 담고 있으며 어떤 감동을 불러일으킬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진해성은 이번 앨범을 통해 부모님에 대한 찬사라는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트로트는 원래 대중적이고 감정에 호소하는 장르로 사랑, 이별, 인생의 고비를 주로 다루곤 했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은 부모님을 주제로 삼음으로써 기존의 트로트와는 다른 새로운 감성의 영역을 탐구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부모님은 늘 희생과 헌신의 상징입니다. 진해성은 이러한 부모님의 사랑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며 그들의 노력과 희생을 진심 어린 가사로 표현합니다. 그는 왜 부모님을 주제로 선택했을까요? 이는 단순한 가족 사랑을 넘어서 그의 인생에서 부모님이 차지하는 특별한 자리를 반영한 것입니다. 팬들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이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는지를 이야기하며 이번 앨범은 그들에게 바치는 마음의 선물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이 앨범을 통해 부모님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한국의 모든 자녀들에게 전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진해성은 음악을 통해 단순한 감정을 넘어서는 가족의 가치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의 노래들은 하나같이 부모님의 삶과 희생을 찬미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손, 아버지의 길, 과 같은 곡들은 각각 부모님의 손길과 그들이 걸어온 인생의 고난을 표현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의 손에서는 자식의 옷을 꿰매는 어머니의 손길을 묘사하면서 그 손에 깃든 세월의 무게를 절절하게 표현합니다. 진해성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이 가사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이 잊고 있던 부모님의 희생을 다시금 떠올리게 합니다. 또한 아버지의 길에서는 아버지가 묵묵히 걸어온 험난한 길을 비유적으로 그려내며 자식들을 위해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서지 않았던 그의 강인한 의지를 표현합니다. 이러한 가사들은 단순히 부모님의 희생을 미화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삶이 얼마나 고되고 때로는 고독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진해성은 이러한 노래들을 통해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을 재조명하며 그들의 노고가 단순히 자녀를 위한 것이 아니라 가족 전체를 위한 크나큰 사랑의 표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이번 앨범은 가사뿐만 아니라 음악적인 측면에서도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의 전통적인 틀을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도입했습니다. 기존의 트로트는 대체로 전통적인 리듬과 멜로디로 구성되지만 이번 앨범에서는 팝, 록, 재즈 등 다양한 장르의 요소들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손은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재즈 리듬을 더해 새로운 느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 곡은 과거의 정서를 떠올리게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길에서는 팝 발라드의 요소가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배가시키며 더 넓은 대중에게 호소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르의 융합은 진해성이 음악적 경계를 넓히고 있음을 보여주며 팬들에게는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강렬한 감동을 전합니다. 그는 특유의 저음과 감성적인 창법으로 부모님의 사랑을 표현하는데 이는 그가 왜 트롯 중장비라는 별명을 얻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무게 있는 기계처럼 듣는 이의 마음 깊숙이 파고들며 강렬한 여운을 남깁니다. 하지만 동시에 섬세한 감정선도 잊지 않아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복합적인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히 부모님을 위한 찬사로 그치지 않습니다. 진해성은 팬들에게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앨범을 준비하면서 팬들에게도 많은 사랑과 격려를 받았다고 말하며 이번 앨범의 마지막 트랙은 팬들을 위해 직접 작사한 곡입니다. 이 곡의 제목은 사랑에게로 팬들을 위한 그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혜성사랑이라는 팬덤 이름에서 영감을 얻어 진해성은 이 노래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이 곡에서 팬들이 자신의 음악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들의 응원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진심으로 표현합니다. 이 노래는 그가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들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는 또 하나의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진해성은 이번 앨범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동시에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에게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음악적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이기 때문에 이 곡은 더욱 특별합니다. 진해성의 이번 앨범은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을 주제로 한 이 앨범은 단순한 개인적 감정을 넘어 사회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점차 약화되고 있는 가족 간의 유대와 존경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우며 부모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진해성은 이번 앨범을 통해 가족의 소중함과 전통적인 가치를 재조명하며 현대사회에서 잊혀가는 부모님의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며 이를 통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작품을 통해 부모님이라는 주제를 통해 새로운 감정의 영역을 개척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음악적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주제와 음악적 스타일을 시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앨범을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계속될 것이며 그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이제 진해성의 새 앨범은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을 재조명하며 동시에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새 앨범을 들으며 당신도 부모님의 따뜻한 손길과 헌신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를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유는 많지만 먼저 그는 음악 경력에서 큰 성공을 이뤘을 뿐만 아니라 항상 가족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어려움과 도전을 극복하며 현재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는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유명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꾸준히 표현해왔습니다. 이러한 겸손함과 효심 덕분에 부모님은 그의 성공뿐만 아니라 그의 인격과 가족에 대한 따뜻한 마음에 더욱 자랑스러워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진해성의 새 앨범처럼 저희 채널도 앞으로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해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다음 감동적인 이야기와 특별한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